관계.
아군이 승리하였.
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뭐야?
와, 삥 뭐야? 어디냐 이거? 이게 안 맞노?
이거 실수했다. 안 돼.
와, 왜 이렇게 아프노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마누라도 마음에 안 들면 바꾸는 거지.
에이, 그거는 형, 그건 아니지.
왜 그건 아닌데. 요즘 세상에 뭐 마누라 마음에 안 들면 바꾸는 거야.
에이, 그 의리가 있지. 그거 함부로 바꾸면 안 되죠, 그거는. 그 잘못하지 않는 이상 바꾸면 안 되지. 아, 삐구나.
NFC가 항상 옷방 쪽에 있다는데.
올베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닌 것 같은데? 킬로 100억? 그러면은 그냥 평생 죽을 때까지 그 관짝 들어가서도 킬 까야 될 것 같은데, 내 생각에? 진짜로? 아, 아니에요, 형님?
아씨. 중세전세.
7시 아니야? 7시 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5편이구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마누라 말은 잘 듣자고?
아,
잘 들으라고? 마누라 말? 마누라가 없어서 모르겠네. 마누라가 있어야 잘 듣지요.
어렸을 때 엄마가 아빠를 많이 찾았는데 이제 엄마가 아빠를 귀찮아함. 아,
사과를 하면 받으면 되는데 안 받으니까 문제지요. 그래 안 그래요? 아우 씨! 칼빵 맞았어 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
하... 에이 아니죠 몽구 형님. 스포 하는 여자를 만나면 되지. 스포 하는 마누라 생기면 되죠. 뭐 그때 내가 마누라 생길 때쯤이면 스포가 없겠지만 <laughs> 그때 스포가 없겠지만은 예 그럼 뭐 다른 게임이라도.
아, 어, 이거는? 아, 아, 그만 깔아 진짜 제발. 아, 씨.
<laughs> 예? 그 제가 깠어요 형님. <laughs>
아, 우리 편 때문에 씨, 그냥 잡을 수 있는 거를.
죄송합니다 형님. 이렇게 제가 살렸어요. 그거를 살렸는데 죽어.
그럼 다 잡았는데 개구 쏠랐는데 졸라게 던져 씨.
존나 때린 것 같아. 어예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
아? 계속 가네.
안 깠다니까요? 형님? 와, 이거 거짓말하는 거 보소.
야, 계속 까고 다녔다.
개구에 삐 깠는데 왜 형이
계속 가시는.
<laughs> 까달라고 착각한 거 같은데? 아니 그만 먹어 배벽이 형. 아니 씨. 아, 아깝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오, 역배 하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
오, 깜짝이야.
와, 나 두 발에 죽은 듯?
와, 이게 럽이라고? 어허, 아쉬운데. 오우, 설포 날라오노.
지는 것도 나쁘지 않아.
이거 진짜 형, 내 이번 판 예를 들어 지고 30kill은 무조건.
야야, 계속 계속 지면 40킬 가능.
이거 진짜 잘하면 40kill 가능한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거 진짜 계속 지면 진짜. 그죠 형? 갑니다.
개구중, 개구기에.
삐 하나 삐. 깐데?
아, 씨, 개구기에는 아직 까면 안 되는데. 아, 내가 연막 까고 삐 까줄까?
네, 가봐요, 해봐요.
야, 설대스 나다.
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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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요.
하나, 한두 개. 아, 방 찍었다. 아씨. 방이 있는데, 방이 오른쪽.
뭐야?
노방, 노방. 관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오, 33킬. 꼭 전방인데?
네, 아니요, 아니요. 후방이에요. 저 오빠 안 갔어요.
이게 방이 3명이 수목 쪽에 많아가지고. 아, 저한테 자꾸 포를 까면 씨. 찔라 그랬는데. 3kill 남았다. 하나 방 세, 방 2명. 설대 하나, 11, 9시 하나. 다 잡으면 40kill이다. 야, 주먹 적배로 하나 더 갔다, 하나 더 갔다, 다 간다, 이제. 방개셋. 주먹 적배로 하나 갖고, 아, 주먹 니한테로 하나 갖고, 둘 갖고, 적배통 하나, 방 하나. 저도 괜찮으니까 빨리 하나만 더 잡아라. 방에 개구 앞에서 개구 보는 놈 하나밖에 없다. 죽이러 가면 좋을 것 같은데. 개구 보고 있다, 방 개구.
방 하나 있죠, 지금.
아, 하나 있어.
어디요, 어디요?
아, 설대, 개구 끝. 개구 뒤에 그거 있잖아.
네, 확인했어, 확인했어. 지금도 하나죠?
어, 하나야. 개구 뒤에 거기. 나이스. 방개 내려온 거 뭐 이래? 적배 하나, 일단 하나, 개구통 넘어간 듯. 적배 둘이다, 적배 둘. 적배.
아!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이거를.
알았어. 40킬 넘겼으면 됐어.